반갑습니다. 제주자연입니다. 자, 오늘도 벵에돔 낚시를 나왔습니다. 어제 잡은 거는 서귀포 있는 친구 불러서 드렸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먹겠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서귀포 친구한테 드렸고, 오늘도 해봐야겠지만 잡으면 또 오늘은 또 누구한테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 서귀포 가져갈 것 같습니다. 또 내일도 처갓집 제사라 해서 그쪽으로 보낼 것 같긴 하거든요. 오늘 잡으면 오늘 손질해서 내일 처갓집 제사집에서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잡아야 됩니다. 못 잡으면 내일 처갓집 제사 하는데 바닷고기를 못 씁니다. <laughs> 오늘 잡아서 내일 집사람 갈 때 가는 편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현재 토탈 3명이 와 있고요. 좀 있으면 서귀포에서 오신 분 한 명이 또 오늘도 낚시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좀 기다려 보고요. 이제 슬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물이 곧 나올 것 같습니다. 한 10분 정도 있으면 물 나올 것 같고요. 저는 오늘은 따로 이쪽으로 떨어져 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다 갯바위에 서서 하시는 거 보이시죠? 네, 저렇게 해서 양어장 앞 포인트에서 낚시를 합니다. 일반 갯바위 낚시하고 좀 틀리거든요. 갯바위에서는 밑방통을 옆에 놓고 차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옆에 둘러매고 해야 돼요. 항상 이렇게 둘러매고 해야지 갯바위 위에서 하기 때문에 놓을 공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밑밥도 못 치고 거기서 바로 고기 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옆으로 차서 하고 있으니까 양식장 앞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그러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. 그러지 않은 곳도 몇 군데 있긴 있어요. 그런 데는 옆에 놓고 해도 되는데 보편적으로 양어장 앞에서 갯바위 위에 바위 위에 달랑 서서 이렇게 낚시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도 이제 슬슬 포인트 진입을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고! 이제 포인트로 저도 진입해 보겠습니다. 예, 보니까 밑밥도 내리고 있고요. 이제 슬슬 미끼도 끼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서풍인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은 지금 첫 번째 자리 오자마자 미끼는 끼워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캐스팅을 시작했습니다. 가져간다. 복어가 있는 모양입니다. 지금은 또 복어가 있는 모양이 복어. 그래서 지금 복어 입질하는 것 같고요.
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기다려야 하긴 할 건데, 그래도 캐스팅해서 지금 벵에돔이 잡혀주길, 앞으로 한 10분 정도 있으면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. 아, 뭐냐, 맞다. 술맹이가 나왔어, 술맹이. <laughs> 아야, 이거 술맹이 오징어 미끼 딱 좋은데 사이즈가.
아, 그 오징어 밑에 최고라.
예. 다시 바로 미끼가 살아있어 갖고 그냥 바로 캐스팅 하겠습니다. 축소 확대 중에 확대를 지금 좀 1.4배로 했다가 다시 좀 수정했습니다. 제 그냥 1로 수정 했어 왔어. 뭐냐 이번에 자리네?
너무 말짱이라.
예?
너무 말짱이야.
<laughs>
아, 이래 안 오는가?
옵니다게. 너무 멀리 참다. 요 바위 앞쪽이가 좀 잘 돼 맛이. 이쪽 요 바위 앞에가 그쪽보단. 지금 물은 잘 내려면서 봐요. 물색이. 물색은
이때는 오지도 아니지.
와수다게 지금 보형했어.
아, 그냥 거래가
아, 여기에 요디 하나 맛이 요디가
그거 더 들어야.
저기가 입질 잘하지 저쪽보다 여기가 입질 잘해 맛이. 지금 아, 어디서 될지 모르겠네. 우선 이쪽에 캐스팅하고 있는데요. 아니면 저쪽도 지금 입질 없는 거 봐서는 뭐 오늘은 안 될라나? 근데 될 건데.
될 겁니다. 뭐 안 되는 게 어딨겠습니까? 저쪽에도 지금 현재는 지금 저쪽에도 안 되고 있거든요. 아, 허리야. 자, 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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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벵에돔아 와라. 왔어. 뭐냐? 왔어. 아, 조그마한 거네. 아, 작은 사이즈 하나 왔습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너 오긴 오네요. 이제 슬 물 잘 내리기 때문에 큰 사이즈가 들어와야 되거든요. 벵에돔아 가자, 가보자. 응, 왔어. 근데 작네요. 얘도 긴 꼬리네요. 지금쯤은 슬슬 잡혀야 되는데 너무 안 잡히는데. 어우, 끌고 가는데 챔질이 안 되네.
지금 햇빛이 저쪽으로 비쳐서 좀 안 좋긴 해도, 아씨, 입질은 계속 오는데. 챔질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챔질이. 입질은 오고 있습니다. 근데 잔씨알 같아요. 올 것인가? 아, 또 그러네. 끌고 가는데, 일부러 천천히 챘는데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것도 안 되네. 안 됩니다, 안 돼. 뭐가 문제일까요? 됐어. 오예. 그래도 괜찮아. 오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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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한수 했습니다. 야, 사장님 괜찮아. 한수 했습니다, 한수. 왔어. 우, 저리 차는가 봐. 우, 오. 오늘 제가 공략하는 포인트가 맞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에, 저쪽에도 올라오고 있는데, 이쪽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 어르신들은 이쪽에 못 잡고 있는데, 제가 지금 공략하는 지점, 이 지점 지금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거든요. 던지면 살짝 이제 슬슬 들어가거든요. 살짝 들어갔어요, 이게. 아, 났다. 입질했는데. 네. 여기거든요, 지금. 계속 같은 자리 공략하는데, 좀 있으면 바로 들어가요. 들어가.
야, 저기 보일라나? 햇빛 옆에 저기 무지개? 야, 와우. 여기도 왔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빠져버린 맛이. 아이고, 다 와서 떨어졌네. 억울하겠다. 이제 이쪽으로 해서 고기가 좀 들어갈 겁니다. 이쪽에 좀 있다가 이쪽에서 안 잡혀가면. 왔어, 왔어. 오, 사이즈 괜찮아. 오, 오, 오. 오, 제일 크다. 사이즈 좋아. 보여주지 못해. 계속 해야 돼, 계속. 왔어. 오, 오. 두 마리네, 이번도. 우, 우, 우. 하나는 작고요. 이거는 방생 사이즈고, 하나는 괜찮습니다. 하나 큽니다. 축하합니다. <laughs> 한 마리냐, 두 마리냐? 두 마리 같은데 이것도. 오, 제일 크다. 우와.
작은 건 버리고요. 여기 그냥 앞에.
어디서 아닌데? 안 들어오네, 안 들어와.
아까 잡았잖아, 꽝.
밖에 가서 이거 하나 외에도 어디서 안 들어.
오, 왔어. 오, 또 세냐, 괜찮다. 두 마리냐? 뭐냐? 뭐, 차. 감생이? 감생이? 감생이, 감생이. 백돔이냐? 야. 아, 백돔이네, 백돔. 오, 왔어. 오, 또, 야, 괜찮다. 두 마리냐? 뭐냐? 뭐, 차. 감생이? 감생이? 감생이, 감생이. 백돔이냐? 야. 아, 백돔이네, 백돔. 아, 백돔. 감생인 줄 알았는데. 백돔 맞지? 백돔 맞아, 백돔. 감생이 사촌. 백돔. 백돔도 한수 했습니다.
아싸. 한 마리냐, 두 마리냐? 두 마리 같은데 이것도. 오, 뒤에 거 크다. 우와. 작은 건 버리고요.
멀리 가지래?
여기, 여기, 여기 그냥 앞에.
여기가 아닌데?
아까 잡았잖아, 꽝.
사람 무시하나? 다른 거 뭐,
예? 오늘 잡으면서. 예?
나 여기.
예?
근처 사이 있고 뭐하고.
나의 고기 모아놔, 게. <laughs> 이제 낚시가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뭐, 오늘은 녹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멘트는 하고 있지만, 봐야겠지만, 배터리가 또 밤새나 충전했거든요. 근데 이게 빨리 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, 입질은 왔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. 아유, 길이 안 보여. 일반 병원인데, 그리고 아까 잡았던 이거는 백돔이거든요. 백돔. 여기 백돔도 하나 있습니다. 예, 감생했으면 좋은데 좀 아쉽게도 이게 백돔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가 마리수가 좀 됩니다. 보여드릴까요? 자, 오늘 여기 백돔하고 벵에돔하고 이렇게 잡았습니다. 자, 오늘은 한 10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이거 잡으면은 내일 저갓집에서 제 사람하고 이쪽으로 해서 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집사람하고 손질해서 진공 포장해서다가 내일 가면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